안녕하세요. 필승당구레슨 배준성입니다. 오늘은 앞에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투뱅크를 치는 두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첫 번째 방식은 아마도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무회전을 이용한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 방식은 역회전을 이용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근데 왜 두 가지냐고 궁금하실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상황에 따라서 무회전을 주는 상황이 더 유리할 때가 있고요. 역회전을 이용하는 방식이 더 유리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회전을 이용하는 방식은 아무래도 주의하실 점이 조금 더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더 집중해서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주위에 많이 공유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무회전 투뱅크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조금은 기본적인 걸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이론을 알더라도 무회전을 잘 주지 못하게 되면 그 이론을 적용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양쪽 코너에서 반대편 가운데 포인트를 쳐볼 건데요. 도착하는 지점이 양쪽에 차이가 없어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자신의 무회전을 양쪽 방면에서 가운데 포인트를 쳐서 동일한 결과가 나오시는 분들은 아마도 무회전을 잘 주고 계신 걸 겁니다. 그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한번 해 보시고요. 첫 번째, 무회전으로 투뱅크를 칠 때의 방식과 힘 배합을 결정할 때 제가 쓰는 방식에 대해서, 노하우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그 방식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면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 흰공이 수구로 해서 투뱅크를 시도를 하실 때 첫 번째 무회전 방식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1적구와 2적구의 중간 지점을 파악을 할 건데요. 중간 지점을 파악하실 때는 제가 지금 서 있는 위치보다는 지금처럼 옆으로 오셔서 내 큐를 기준으로 양쪽 떨어져 있는 공의 거리를 보시는 게 그나마 조금 더 정확한 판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중간을 기준으로 일단 코너까지 선을 잇습니다. 선을 이은 뒤에 그대로 내 수구 쪽으로 평행 이동을 하시면 그게 무회전일 경우에 첫 쿠션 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짧은 쪽에 있는 것보다는 약간 애로사항이 있는 제가 긴 쪽으로 시도를 해볼 건데요. 이때는 수구와 일적구의 중간 지점을 찾는데 짧은 쪽보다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두 공의 중간 지점을 찾는 방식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먼저 드리고 넘어가자면, 수구와 쿠션을 일자로 연결한 뒤에 읽어지는 포인트와 그리고 마찬가지로 일적구와 쿠션을 일자로 연결한 뒤에 보이는 포인트의 거리가 나올 겁니다. 지금은 3포인트가 떨어져 있죠. 그러면 1.5포인트가 이 두 공의 중간 지점 어디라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수구 쪽으로 와서 선을 넣은 뒤에 1.5포인트에 해당되는 두 공의 중간 지점을 읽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숙달이 될 때까지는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시 코너까지 연결을 한 뒤에 내 수구까지 수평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 이론 자체는 굉장히 쉽죠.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힘 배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지금 같은 상황에 투뱅크가 있을 때 만약에 힘을 약하게 가져가게 된다면 안쪽으로 빠지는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두 공의 중간 지점을 찾은 뒤에 그대로 수구로 수평 이동을 하고요. 제가 약한 힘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약한 힘으로 쳤을 때는 빠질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힘을 조금 넣어서 치실 텐데요. 이때 힘 배합을 정하는 기준을 설명을 드리면 이거는 개인차가 조금 있을 겁니다. 지금 입사각도를 대략적으로 판단을 먼저 해보시면 두 번째 쿠션이 아마 제가 지금 큐로 가리키는 지점 정도가 될 텐데요. 자, 이 자리에서 내가 4구를 친다는 가정을 한번 해보시면 절대 약한 힘으로는 득점이 되기 쉽지 않습니다. 지금 보셨던 것처럼 공의 자연 밀림 때문에 이 사이로 빠지게 되죠. 이때 힘 배합을 정하실 때 개인차가 조금 있겠지만 내가 4구를 친다면 하단을 주지 않는다는 전제 하에 치셔야 됩니다. 힘 배합으로 내가 여기까지 내 수구를 분리시킨다는 느낌의 그런 힘을 상상을 하시고요. 그 힘을 그대로 투뱅크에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힘 배합은 이렇게 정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또 한 가지 문제가 발생이 될 겁니다. 수평 이동을 해서 원쿠션 지점을 그대로 찾으시고요. 아까 상상했던 힘을 그대로 제가 한번 쳐볼게요. 지금 원쿠션의 반발력 때문에 내 공이 옆으로 약간 자연스러운 퍼짐이 발생되지 못하고 튕겨져 나와서 얇게 맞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처럼 떨어져 있는 배치를 약간의 끌림을 이용하실 때는 첫 번째, 힘 배합은 내가 여기서 4구를 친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시고요. 두 번째, 첫 쿠션을 찾으신 뒤에 그것보다 공 반 개 정도 안쪽을 치셔야 가능할 겁니다.
이론 자체는 워낙에 간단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주의사항만 기억을 잘 하시면 될 겁니다. 긴 쪽으로 칠 때 수구와 일적구의 가운데 지점을 찾는 방법, 그리고 힘배합을 정하실 때는 두 번째 쿠션에서 내가 4구를 친다면 과연 어느 정도의 힘으로 칠 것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하게 치실 때는 우리가 설계했던 첫 번째 쿠션 지점보다 공 반개 정도 안쪽을 치셔야 득점이 된다는 거, 이렇게 세 가지는 이론보다 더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지금부터는 제가 역회전을 이용하는 방식과 그리고 어떤 배치일 때 역회전을 써서 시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역회전을 이용한 방식은 주로 투뱅크 걸어치기식으로 치실 때 시도를 하시는데요. 지금 배치를 놓고 제가 그냥 무회전으로 칠 때와 역회전으로 칠 때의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그게 바로 역회전으로 시도해야 더 유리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제가 무회전으로 두 번 정도 시타를 해볼 건데요. 뭔가 조금 불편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너무 두꺼워서 득점이 안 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가 한번 얇은 두께를 노리고 쳐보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무회전으로 시도를 하실 때는 내 수구의 입사각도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두꺼운 두께를 맞게 되면 이 사이로 빠지게 되는 거고요. 그렇다고 뱅크샷으로 얇은 두께를 치는 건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역회전으로 내 수구의 입사각도를 바꿔주는 겁니다. 제가 그럼 이번에 역회전으로 시도를 해볼게요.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역회전으로 쳤을 때는 얇은 두께로 맞아도 득점이 되고요. 두꺼운 두께로 맞더라도 밀림이 발생돼서 득점이 가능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내 수구의 입사각도를 이쪽에서 넣게 되면 득점 가능한 두께 폭이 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일 때 역회전을 이용해서 치시는데요. 어느 정도 역회전을 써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면 one point 선상에 있을 때는 역회전 one tip을 주시고 장쿠션 코너의 점을 향해서 치시면 되고요. 그리고 one point 반 선상에 있을 때는 two tip을 주시고 장쿠션 코너 점을 향해서 치시면 됩니다. 지금은 one point 지점에 있기 때문에 역회전 one tip을 주고 쳐볼게요. 지금은 one point 반 선상에 있기 때문에 역회전 two tip을 주고 장쿠션 코너 점을 향해서 쳐보겠습니다.
One tip, two tip의 역회전만 외워주시고요. 어떤 배치일 때 쓰는지 파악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의사항 하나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너무 극상단을 쓰시게 되면 one 쿠션, two 쿠션 이후에 내 수구가 나오다가 다시 들어가는 현상이 발생돼서 1적구를 너무 정두께에 가깝게 맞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셨던 것처럼 내 수구가 약간 밀림으로 다시 쿠션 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좀 낮은 당점의 two tip을 사용하시고 타격도 그냥 가벼운 타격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참고사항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one point일 때 역회전 one tip, one point 반일 때 역회전 two tip까지는 대부분 비슷한데요. 지금 3팁 지점은 구장마다 차이가 조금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 촬영을 하는 구장 환경은 가능은 한데요. 혹시나 내가 당구를 치는 구장의 환경이 약간 미끄러운 상태의 테이블일 때는 원쿠션에서 역회전 적용이 덜 되기 때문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한번 구장에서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투뱅크를 치는 두가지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혹시나 연습을 해보신 뒤에 안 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거기에 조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필승당구였습니다.